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용인 남사중학교에 근무하는 과학교사 이동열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할 아이디어는요, 여기 있는 달의 위치와 남중시각이라는 내용하고요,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있는 불꽃 반응 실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모두 다 중학교 3학년 교과 과정에 나오고 있는데요. 먼저 이 달의 위치와 남중시각은요, 학생들이 너무 어려워하고 수업 시간에 설명할 만한 그런 활동 내용이 없어서 제가 자그마한 활동지를 한번 수업 시간에 애들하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여기 보시면요, 먼저 이렇게 준비된 그 활동지 하나하고 또 두 번째 활동지 두 개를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. 그 다음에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만들어진 활동지가 이렇게 딱 하고 나오게 되는데요. 학생들이 달의 위치와 남중 시간에 대한 걸 잘 몰라요. 그래서요, 요 앞에 있는 판을 이렇게 회전시켜 보면 태양을 중심으로 시간을 보고, 그리고 이걸 회전시켜 보면 각각의 위치에 따른 달의 모양을 알고 각각의 시간을 계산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이걸 활용해 보니까요, 굉장히 쉽게 이해하고 또 색깔도 칠해보고 그러니까 굉장히 재밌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디어에 한번 가져놔 봤고요. 두 번째 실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요번 두 번째 실험은 불꽃 반응 실험인데요. 선생님들께서 워낙 많이 하셔서 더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학생들하고 실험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불편한 게 있더라고요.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이런 키트를 사용하게 되면은 백금선으로 이렇게 실험하다 보면 시약이 잘 떠지도 않고 흘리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학생들하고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잘 보여줄 수 없을까 해서 이 분무기 통에다가 알코올을 집어넣고, 그리고 내가 원하는, 우리가 알고자 하는 시약을 넣어주게 되면요, 이렇게 그리고 라벨을 염화구리다 아니면은 뭐 질산 스트론튬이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요, 학생들에게 공급할 거는요, 이런 알루미늄 호일을 만들으셔도 되고, 이렇게 올려놓으신 다음에 애들에게 솜을 줘서 이 솜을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다 분무기로 분사를 해주게 되면 학생들이 이 상태에서 특별히 어려움 없이 그냥 불만 붙여주면은 학생들이 실험을 아주 간단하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 실험이 끝나면 이 알루미늄 호일을 그냥 이렇게 정리하듯이 이렇게 말아서 버려주면 되고요. 학생들하고 정리할 때는 선생님이 직접 이 염화구리를 갖다가 양초를 종이컵에다 태워놓고 불을 이렇게 해주게 되면 여기 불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는 굉장히 색깔이 잘 나타나게 됩니다. 근데 여긴 실외라서 잘 보이진 않거든요. 아마 과학실에서 하시면 확인하시기 쉬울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실험하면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.